어, 미친, 미친 짓이에요.
안녕하세요, 현둥이에요. 안녕. 오늘 오랜만에 양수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일곱 시 반이에요. 집에서 여섯 시 반에 타고 나와서 양수에 도착해서 어저께가 초복이어가지고 오늘은 백숙 라이딩을 갑니다. 산고개를 넘고 예사랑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집인데 계곡도 있고, 그래서 가서 계곡에서 발도 담그고 백숙도 먹고, 그리고 오늘 제 자전거 대신 이렇게 아우럼이라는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오늘 한번 시승기까지 찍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입문하는 예쁜 아가가 하나 있어요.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애기 어떻게 탈지가 너무 걱정스럽다. 딱 한 번 탔거든요, 지난주에. 오늘 두 번째 타는 건데 저희가 참 이렇게 힘들게 입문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세 가지: 백숙뻥, 아우럼, 시승기, 입문하는 예쁜 애기. 짠! 명분에 도착. 이 맛에 자전거를 탑니다. 너무 개운하고 시원하고. 오늘 저의 자전거가 아닌 아우름을 가지고 왔는데 제 자전거 팔 킬로그램거든요. 저게 지금 육 킬로그램대예요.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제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는 크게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콜나고가 좀 어려운 자전거라고 들었거든요. 듣기만 하고 그냥 저는 그냥 탄 거죠. 근데 확실히 콜나고를 타다가 이제 다른 자전거를 타니까 아, 콜나고가 좀 어려운 자전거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되게 가뿐하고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아우름이라는 자전거가. 자전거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타면 정말 편하게 탈 수 있고, 자전거를 좀 오래 타셨던 분들도 타시면 되게 만족스러울 수 있는 자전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역시 젊은 피는 달라요. 자전거를 두 번째 타는데 벚곡의 서울곡을 넘어서 이제 우리 애기가 왔어요. 우리 애기 인터뷰 한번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그마치 이천 년대생이고 어땠어?
어, 너무 힘들었는데 삼촌이 많이 밀어주셔가지고. <laughs> 아유, 문, 민망해 이런 거 잘 못해서.
<laughs> 아, 젊은 피는 다릅니다. 어쨌든 지금 온 만큼 또 가야 되긴 하지만 예사랑 가가지고 또, 아, 예뻐. 너무 예쁘죠 우리 하연이. 아, <laughs> 아니야, 너무 예뻐.
어, 너무 못 나오는데요?
하연이 떡상각이야. 너무 예뻐요. 가는 길에 한번 또 찍어볼까? 뿅.
중미산에 있는 살짝 내리막 중간에 초입 쪽에 있는 빗줄기가 갑자기 굵어지고 있습니다. 하연아, 네. 힘들어? 네. <laughs> 말 시키면 안 되겠다.
아, 여기 너무.
오! 나 처음에 한손 놓지도 못했는데 웃어. 아유, 앞에 너무 천천히 가시는 거 아닙니까? 하연이가 따라잡았네. 대사랑 도착했어요. 뿅. 대사랑입니다, 여기가. 안녕. 짜란. 난 닭볶음탕 먹고 싶은데. 섞을까 우리? 죽인다. 야, 물이 많이 불어났네요. 비가 어저께 많이 와가지고. 어땠어, 하연아?
어, 미친, 미친 짓이에요.
비가 와서 안에서 먹기로 했어요. 들어가자. 음, 대박 사건 맛있겠다.
여자는 아니고 그냥 형, 형이죠, 형.
아, 근데 걔네들은
아니, 더워가지고.
저희 그냥
그치.
많이 남았지만 어저께 좀 땡겼어야 됐는데.
이 분 이십이 초면은 걔가 uphill 코스에서 걔를 떨궈내려면은 헤어도 거기에 비해서 만만치 않거든. 그치?
그러면 커플 자전거 해야지.
커플 저지 엄청 많아. 근데 꼭 연인 아니어도 같이 있지 않나?
나 이거
주모 오빠.
아니야. 원래 그때 아니,
한입 넣으면 들어간다 했잖아.
하연이도 더 먹어.
정말 마지막 백숙은 물놀이 후에 먹는 백숙이
어? 배가 부르다고?
어?
최고.
얼마 먹었다고?
그냥 그냥
아닌데?
요즘 위가 식어가지고
자전거 안 타고 물놀이 가가지고 처음에 내가 이랬나? 들어가서 놀 자전거를 타잖아. 살이 쉽게 일 년 정도 쉽게 안 붙어. 아무리 많이 먹어.
달콤한 세상이네.
아, 너무 맛있게 먹다가 입을 씹었어.
아이고.
어우, 아파라.
아이, 사진, 사진.
남자는 괜찮은데
땀이 안 나는 게 많이 안 나는 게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더라고.
땀구멍이 응.
아직 땀구멍이 안 열렸어.
근육량이 땀이 안 나요.
음.
그럼 얼굴에 땀이 많이 나면 얼굴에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모래, 소금. 음. 소금, 소금. 소금도 있고 아까 땀 나면서 물 있잖아.
소금이랑
웬 소금? 땀이 그게 마르면서 소금. 소금으로 타. 그래서 약간 자연 스크럽 하잖아, 얼굴. 천연 미네랄. <laughs>
돈도 안 들이고.
가끔 열심히 타고 털어가지고 좀 이렇게 해도 짠맛이 난다.
어, 그러면 진짜 짠맛 난다? 응. 엄청 짜.
그렇다고. 계속 여기 찍어 먹어야 돼.
그치. 어우, 역시.
진짜 아무 말 대잔치다 진짜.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알아.
그러니까 애, 애 와가지고, 애 와가지고 아무 얘기나 다.
주말에다가 어저께 초복이었어서 지금 열한 시 반 되니까 대기하시는 분들이 밖에 막 생겼고 타고 집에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아무도 안 타고 간대. 저만 타고 오게 생겼어요 지금. 우선 양수역까지 가서 거기서 빠이빠이를 하도록 할게요. 예사랑에서 백숙까지 맛있게 먹고 지금 천호동으로 왔어요. AURUM 새 자전거도 타고 입문식도 잘 하고.
어, 얼굴이 썩었는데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얼굴이 왜 이렇게 나와요?
이거, 이거 센카야, 센카. 어우, 너무 예쁜데. <laughs> 하나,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음 주에도 올 거예요.
네.
가야죠. 다음 주에도 온대요. 우리 하연이.
다크서클 너무 내려서 너무 피곤한가 봐요, 오늘.
<laughs> 우리 함께 이제 라이딩하는 멤버가 됐어요. 같이 라이딩을 했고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예요. 안녕. 안녕. 어, 근데 여기 칠 일간만 공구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더 저렴할 뿐만 아니라 이 블랙마카를 구매하시면 선착순 열 분에게는 이 비오틴 부스터까지 함께 따라가요. 많이 참여해서 많이 드시고 활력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